광주가 함께 이해관계를 갖고 있는 주요 사업입니다. 세 도시가 함께 연대한다는 것은 이것이 특정 사안이 아닌 우리 모두의 일이라는 것을 이해해 주시길 바라고요. 아마 새로운 경기도, 새로운 대한민국을 여는데 지티엑스와 함께한다는 매우 상징적이고 선언적인 행사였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지티엑스의 유치로 인해서 어, 우리 여주시의 가장 큰 발전이 될 부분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여주 시민들은 어, 경기도의 변방으로서 수도권의 이동에 큰 제약을 받았는데요. 그 문제가 해소될 뿐 아니라 아, 수도권 이천오백만 시민들이 쾌적하고 살기 좋은 여주에서 어, 환경과 같이, 죄송합니다. 어, 쾌적하고 살기 좋은 여주에서 정주를 하시거나 관광할 수 있는 새로운 길이 열리는 그런 전기를 마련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아, 이천의 부발역은 바로 중부 내륙철도가 이어지는 곳이어서 거제까지 가는 그 승객들이 모두 다 수요자로 될 것이고요. 또 여주까지 가게 되면 여주를 넘어서 원주, 강릉까지 가는 그러한 그 모든 국민들이 수요자가 되기 때문에 인구가 적어서 지티엑스가 여기까지 올 수 없다라는 점은 에, 타당하지 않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해서 부디 지티엑스가 예, 광주를 넘어서 이천 그리고 여주까지 꼭 와야 된다는 그러한 생각이고, 오늘 함께 시장들이 모여서 그렇게 마음을 모은 아주 멋진 시간이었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지티엑스 유치로 인해서 우리 시의 가장 기, 기대되는 방향, 발전 방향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예, 그렇습니다. 역시 마찬가지인데 인구가 적어서 못 온다고 하지만 반대로 이 대중교통은 예, 복지적인 측면이 강합니다. 그래서 우리 이천으로 지티엑스가 온다면 이천에 신도시가 만들어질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것은 수도권 서울을 중심으로 한 인구가 예, 그 주변으로 이렇게 분산시킬 수 있는 효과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지티엑스를 광주 여주로!
이천!